네, 할렐루야. 5월 13일 화요 새벽 예배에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저희들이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상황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저희들이 들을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항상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이 찬양으로 함께 주님을 향한 저희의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친구 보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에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 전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외면하지 말아주시고 오직 은혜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진리 가운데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함으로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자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제부터 시작한 느헤미야 기도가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드리는 모든 중보 기도이오니 하나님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속히 여호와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기회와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백성들 가운데 성령의 임재함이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하시고 함께 기도할 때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하시며 함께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선교가 되며 하나님의 목적이 달성되어지는, 그리하여 여호와께만 기쁨이 되어지는 그러한 기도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말씀이 우리를 붙잡고 이끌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상 16장 29절에서 34절입니다. 함께 교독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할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게 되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해서 그 왕들의 평가가 나오지요. 성경은 선과 악을 구별할 때에 중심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라는 관점에서 선과 악을 구별합니다. 이 땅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사람의 시선에 또 사람의 관점에 관심을 갖기 마련입니다. 사람으로부터 영광을 얻기 위해서, 인기를 얻기 위해서 온갖 일을 다 하지요. 세상은 사람 중심이지만 성경은 그 선과 악을 구별할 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사람에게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어떠한 존재인가를 다시 늘 구별하여 살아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오늘 아합 왕이 나오는데요. 그 말하기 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아사 왕, 오늘 29절에 보니까 아사 왕 제38년까지 오므리, 그 다음에 아합 왕으로 더 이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남과 북을 좀 비교를 해보면요, 간단하게 남유다 르호보암이 17년 통치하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아비얌, 역대기에는 아비야라고 되어 있지요. 3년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아사 왕이 41년을 다스립니다. 꽤 깁니다. 그러니까 3대째 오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6명이 바뀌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후 22년, 그 다음에 나답 2년, 바아사 왕이 24년, 그리고 그의 아들, 그 반역을 이룬 엘라가 2년, 그 다음에 시므리라는 사람이 7일 동안 나라를 다스립니다. 굉장히 짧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오므리라는 사람이 나오죠. 오므리가 12년, 그 다음에 아합 왕이 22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에는 세 번째 왕이 진행하는 동안 지금 아합 왕 때까지 오는 거니까는 꽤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 그러니까 여로보암 빼고 남쪽에는 아사 왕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 6명이 지금 왕이 바뀌고 있는 거니까 이 왕이 이렇게 빨리빨리 바뀌면요, 그만큼 정세가 불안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원인이 뭐냐 그랬을 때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30절에 보게 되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그러니까 왕들을 가리킵니다. 그 왕들보다 특별히 이제 여로보암을 가리키겠죠. 31절 나오는 거 보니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뭐예요? 가볍게 여긴다 그랬으니까요. 여로보암도 우상 섬기고 산당 만들어 금송아지 만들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는데 그것보다도 더, 근데 그 죄를 갖다가 어떻게 여긴다고요? 가볍게 여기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게 그냥 죄로 아니 그게 가지고 뭐 별거 아니지, 이렇게 아주 그러니까 여로보암보다 더 큰 죄를 범했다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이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 자, 그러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게 무엇이냐라는 관점에서 두 가지를 오늘 묵상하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건 뭐냐? 바로 우리 삶의 가치의 순위를 바꿔놓는 거예요. 그 순위가 뒤바뀌는 거예요. 여호와가 아니라 사람이고요. 영적인 게 아니라 육적인 것이 되는 거고, 나라로 따지면은 군사력이나 경제력이나 정치력이 여호와를 섬기는 것보다 더 앞서는 것. 다시 말하면 우상을 만들어서 풍요와 다산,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 하나님은 그냥 버려진 존재로 살아가는 것. 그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다라는 그러한 관점이에요. 31절을 보게 되면 느밧의 아들, 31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그 다음에요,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엣바알, 아버지의 이름이잖아요. 이세벨의 그 아버지 이름이니까 엣바알이라는 말은 바알이 함께하다, 바알이 그와 함께 존재하다. 엣이라는 게 그런 함께라는 말이고 바알이니까요, 존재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알을 잘 숭배하고 따랐으면은 이름이 엣바알이겠습니까? 바알이 그와 함께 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임마누엘 같은 거예요. 이름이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름을 임마누엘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바알이 함께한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혹시 엣바알은 아닌지, 그게 아니길 바래요. 엣바알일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왜냐하면 내가 물질의 가치를 더 두고 육신적인 가치에 더 두고 정욕에 따라 더 가치를 더 두고, 또 여기 보면은 군사력, 경제력 이런 정치적인 그런 가치를 더 두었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사람의 시선에서 볼 때는 아합이 통치할 때나 또한 오므리가 통치할 때는 그 어떤 왕들보다도 부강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나라 살림으로 볼 때는 안정적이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것이 여호와 섬기는 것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성경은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무엇이 악이냐 그랬을 때 내 삶의 가치의 기준, 순위가 뒤바뀌는 거란 말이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 영적인 게 아니라 육적인 것. 육은 육으로 거두고 영은 영으로 거두게 되어 있어요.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다. 그 말이 가끔가다 우리는 이 말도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기복적으로 복을 받을 거다, 이렇게 그 말씀을 해석을 하는데요. 육은 육으로 난 것이고 영은 영으로 난 것이다. 그만큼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고 힘쓰면 그만큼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기쁨 되어지는 영적인 가치를 창출해 낸다. 육적인 것에 너무 거기에 쏠리게 되면 결국 남는 거는 육에 속한 것들이다. 그러니 다 모두가 심은 대로 거둘 것이다. 결국 육에 속한 것들은 다 뭐예요? 멸망하는 거고, 영적인 것은요, 영원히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두니까 조심해라, 너 잘 심어라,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을 우리가 바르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보니까 31절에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겨 예배해야 되는데 바알을 섬겨 예배해요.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왜 아내로 삼아요? 바로 시돈이라고 하는 그 나라에 가지고 있는 경제력, 군사력을 위해서 나라를 부강시킨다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결국은 바알을 섬기고 예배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히 바알의 모습이 있어요. 엣바알의 모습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성령이 만약에 우리가 충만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사람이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본능에 충실해 마음 가는 대로 해, 이 말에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아합은요, 부와 권력을 누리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 앞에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을 거스리는 거라면 우리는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빨리 돌아와야 된다. 잘 먹고까지는 뭐 건강 지키셔야죠. 잘 산다라는 말은 또 다른 말이에요. 잘 산다라는 말은 어떤 말일까? 내가 원하는 어떤 정욕이, 탐심이, 욕심이 채워지는 걸 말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지은 바대로, 그 형상대로 온전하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거라고 성경은 누누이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가치관의 순서가 뒤바뀌지 않도록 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가 보시기에요. 사람이 보시기에, 내가 보기에 좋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게 선한 것이면 순종하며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32절에 보니까 섬겨 예배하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는다. 하나님을 위하여 쌓는 게 아니라 바알을 위하여, 너를 위하여 만드는 것도 다 우상숭배 이거늘 그걸 뛰어넘어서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아요. 이런 일을 이렇게 서슴없이 서슴없이 한다는 이야기는요, 완전히 썩었다는 얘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잘 살아 보이고 부강해 보이고 뭔가 권력을 잡았으니까 멋져 보이고 화려해 보이나 하나님의 눈에 보이기에는 완전히 썩었다. 썩은 줄도 모르고 이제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3절 또 아세라를 만들었으니, 이것도 모자라서 뭘 또 만들어요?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아주 강조법이죠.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해요? 노하시게 하였다. 하나님을 화나게 하였다. 노엽게 하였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의 가치가 바뀌게 되면요, 결국은 두 번째 여호와 보시기에 악이 뭐냐? 34절에 나와 있어요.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여호수아 6장 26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이 여기 생명의 삶에도 적혀 있습니다. 보면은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이미 예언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다 무너뜨렸잖아요. 정복해버렸잖아요. 가나안 땅 정복에 있어서 첫 제물이 여리고성이에요. 여러분, 모든 첫 것은 사람의 것이에요? 여호와 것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것이에요. 모든 첫 것은 하나님의 소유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에 있어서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소유예요. 그래서 모든 걸 다 진멸하고 남기지 않게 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건축하지 말아라. 왜요? 그건 제물이고 여리고성은 죽었으니까요. 그렇게 예언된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 지금 그 시대에 34절에 그 시대라는 거니까 무슨 시대예요? 아합이 통치하는 그 시대, 오므리가 통치하는 그 시대, 즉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 시대, 바알, 엣바알, 그 바알과 함께하는 자로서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아세라 상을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그 시대에, 바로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뭘 건축해요? 여리고를 건축했다. 여리고를 건축했다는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여호와의 소유, 그러니까 이건 내 거야, 건들지 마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즉 말씀에 대하여 무감각한 것. 좀 더 깊이 들어가면 그 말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 다시 말하면 또 들어가면요, 하나님을 무시한 것. 한국에는 꼭 그 앞에 개자가 붙이죠. 하나님을 개무시한 것. 이거예요. 이게 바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거다 라고 오늘 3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리고 성을 그 기초를 니네가 쌓은다면 맏아들이 반드시 죽는다. 문을 새로 재건하고 건축하면 막내 아들이 죽는다.
그거를 갖다가 아주 그냥 우리식으로 말하면 기뚱도 안 들은 거예요. 이게 아주 못돼 먹은 거죠. 감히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 거예요. 왜요? 그냥 죄를 지어도 이제는 그게 죄가 되지를 않는 것처럼 감각이 없는 자가 돼버렸고 감각 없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지금 한국이나 미국이나 온 세계가요, 지금 죄에 대한 기준이 아주 느슨해졌어요. 뭐 그냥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말할 것도 없어요. 이제는 뭐 결혼이고 동거고 뭐 이게 그냥 어수선합니다. 그냥 자기들의 마음이 제일 중요해요. 자기들의 감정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그 감정이나 마음이 그냥 뭐 드라마에 보면 그냥 뭐 애절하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건드려가지고 그냥 막 멋있게 그냥 낭만으로 그냥 이렇게 몰고 가요. 멋있는 드라마가 막 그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라나는 세대들이 그냥 그걸 보고서 아, 나도 한번 멋지게 저렇게 한번 사랑 한번 해봤으면, 전부 다 그냥 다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게 낭만이라는 이름하에 화려함에 다 속아 넘어가는, 이거를 우리 어른들이 가만히 보고 있는 거예요. 애들은 애들이구나. 요즘 애들은 그래. 이렇게 하고 넘어가기에는 이게 너무 깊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것들이 다 뭐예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것, 삶의 가치의 순위가 뒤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물질적인 가치가 이제는 정신의 문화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려서요. 이건 믿음 신앙까지 갈 것도 없어요. 철학에서도 이게 인문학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말까지 무브먼트가 일어나고 있는 마당에 하물며 영적으로 각성하자라는 이 말은 별로 듣지를 못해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날마다 말씀에 사로잡혀서 말씀에 무감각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는 자들이 아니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야예요. 낮이나 밤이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줄이라고 꼭 기억하시고, 아니 그냥 여러분의 마음판에 잘 박힌 못처럼 꽝꽝꽝 이렇게 성령으로 박아버리세요. 박아셔서 이게 그냥 아무리 뒤흔들어도 이게 삐그덕거리지 않게 꽉 박아요. 여러분, 그 벽걸이 이렇게 뭐 못질하면 꽝 박아가지고 안 흔들렸으면 하시잖아요. 대충 설렁설렁 박아가지고 흔들흔들 하는 거 좋으세요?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의 심비에 말씀을 갖다가 쾅쾅 이렇게 잘 박힌 못처럼 박아놔야 돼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요. 그 복 있는 자가 바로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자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들, 그 특징이 뭐예요? 삶의 우선순위, 가치가 뒤바뀌어 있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예언된 말씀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그 시대 사람들이 말씀을 완전히 무감각한 채 살아가는 그 모습을 이 오늘 말씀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다라고 오늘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 죄는 죄를 낳습니다. 선은 선을 낳고요, 육은 육을 낳고 영은 영을 낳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주어진 이 생명, 여러분은 무엇을 심으시렵니까? 무엇을 낳기를 원하십니까? 로마서 16장 19절에 보니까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게 악한데 미련하기를 두지 말라. 그러니까 선한 일에 마음을 쓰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악한 일에는 미련해지는 거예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가치 있는 삶의 기준으로 여기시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가 아니라 내가 보기에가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삶으로 채워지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셔서 하나님만 기쁨이 되는 복 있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나라가 아무리 부강하고 권력이 있고 다른 나라들이 부러워하고 화려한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말씀에 무감각한 자가 될 경우에 그것을 여호와 보시기에는 악한 왕이요 악한 백성이라고 분명하게 규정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빛 성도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내가 보는 게 아니고 세상이 보는 게 아니라 여호와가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기도를 올릴 때 하나님의 때와 방법에 따라 응답받는 기쁨으로만 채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